구회말 티비!
투아웃 티비.
네, 안녕하세요, 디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야입니다.
네, 우야님, 오늘은 또 어떤 훈련을 준비해 주셨죠?
네. 네, 오늘은 제가 연습을 위해 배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오늘은 타격 훈련인 거죠?
아닙니다.
아, 아닙니까? 아니, <laughs> 배트를 갖고 타격 훈련을 안 하면 도대체 뭐 어떤 훈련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아, 요즘에 디토님께서 좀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좀 뭐 힘드셔서 그런지 좀 경기력이나 뭐 이런 면에서 많이 떨어지시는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제가 좀 <laughs> 매를 <laughs> 매를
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죠. 맞아야 정신 차리죠. 예, 맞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네.
일단 수비를 하려고, 제 수비 연습을 하려고 이걸 가지고 왔는데요.
네. 네.
이걸 어디다 쓰냐면 수비를 하는 사람이, 예, 훈련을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고 수비를 하는 사람이 이 배, 아닙니다.
네. 헌구?
수비를 하는 사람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아, 예. 알, 알겠습니다.
말씀을 끝까지 들어보세요. <laughs> 수비를 하는 사람이 이 배트를 사용해서 어, 수비 연습을 하는 겁니다.
네. 아, 이걸 어떻게 하지?
그래서 간단하게 보여, 네, 네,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수비를 하는 훈련자는 이렇게 기본 자세를 잡아줍니다.
네. 네.
이렇게 기본 자세를 잡아주고, 하체도 수비를, 땅볼 수비를 하는 것 같이 낮춰서 이렇게 기본 자세를 잡아주시면 기본 자세는 끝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훈련을 도와주는 파트너가 공을 훈련자에게 굴려줍니다. 그러니까 디토님께서 저한테 굴려주시면 돼요.
그쵸, 네.
그래서 굴려주시면 이제 공이 굴러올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 공의 선상에 이제 가상의 점, 본인이 그 굴러오는 그 선상에 포구하는 가상의 지점을 잡고 그 사이로 타이밍을 맞춰서 공을 흘려주고, 공을 잡았다는 가정하에 공을 흘려주고 송구하는 것까지.
네. 음, 송구 모션까지요?
네, 어떻게 보면은 약간 스텝과 타이밍 맞추는 연습이라고 보시면 되죠.
아, 그렇죠.
네, 그래서 한번 저희가 요거는 시즌 때 하는 연습보다는 이제 지금같이 추울 때 공간에 제약 많이 받지 않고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이라 저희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훈련 진행해 볼까요?
네, 바로 한번 훈련 진행해 보시죠. 자, 준비되셨어요?
네.
자, 갑니다.
네.
아, 안 돼!
다시.
자, 갑니다. 네. 더 낮추고 좀 더 공을 앞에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잡는다는 생각으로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요.
네.
아.
<laughs> 정면으로 공이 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네. 일로, 일로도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어, 의외로 이거 되게 힘드네요, 이거. 아. 자, 가겠습니다.
우리 공이 이렇게 많았어? <laughs> 아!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아, 세 개가 더 있었는데. 네, 오연님.
네.
네, 오늘 오연님께서 준비해주신 훈련 진행해봤는데
네. 오늘 유독 힘들죠?
유독 힘드네요.
오늘도 뭐 기본 자세 연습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이 하체를 뭐 또 부득이하게 많이 쓰는데, 아, 허벅지 터질 것 같습니다.
옛날 생각납니다.
옛날에요?
진짜 열심히,
옛날에 어떤 기억이 나시죠?
진짜, 아, 내가 진짜 그 사회인 리그를 씹어먹어 보겠다라는 <laughs> 집념 하나로 진짜 미친 듯이 연습을 하고 또 연습을 했었던 그 여름이 또 생각이 나네요.
아, 저는 옛날이 생각나신다 그래서 옛날에 하도 말썽을 부려가지고 오리걸음 하시던 게 생각이 난다는 줄 알고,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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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제가 오해했네요.
아, 괜찮습니다.
아, 네.
어, 내가 정말로 요즘에는 정말 안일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음.
정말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저도 뭐 디토님이랑 동감하고요.
네.
일단은 저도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제가 이제 뭐 평소에 하던 식으로 하던 거를 기억을 해보니까 공의 그 뭐요 타이밍을 맞춰서 제가 가야 되는데 공 잡는 데만 급급하다 보니까 그냥 막 잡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이 타이밍 잡는 연습 있잖아요. 공이 굴러오는 스피드와 공의 타이밍에 맞춰서 제 몸이 정확하게 잡아서 이게 던지는 모션까지 지금 연습을 해봤는데, 확실히 이 연습을 하고 나서 이 지금 뭐 빵떡 글러브나 또 그냥 일반 땅볼도 연습을 해봤잖아요.
네.
확실히 더 잘 잡히는 것 같아요.
네, 좀 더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하체도 그렇고 좀 하체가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좀 더 안정된 자세로 좀 더 정확하게 볼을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참 좋네요.
네.
기본기부터 다시 한번 되짚는다라는 게.
그래서 이렇게 뭐 시즌 오픈 때는 여기 기본기를 하나하나 점검해가면서 연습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좋아.
아, 그럼 오늘 훈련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마무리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구마 티비였습니다.
투아웃 티비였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